어, 일단 연탄을 쌓는 작업을 오늘 주로 했는데 어, 몸은 힘들었지만 어, 정말 뜻깊고 고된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나오길 정말 잘했다.
일단은 아이들이 연탄이라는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연탄 봉사를 통해서 좋은 일을 같이 함께 하고 연탄이라는 것도 알려주면서 이제 언니 오빠들과 다 함께 할 수 있는 봉사를 참여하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희망꼬리를 찾게 되었고 오늘 와서 해보니까 너무 재미있고 힘든 것보다 좀 더 뜻깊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
재밌었어요.
<laughs> 재밌었어요.
저는 사실 오늘 <laughs> 연탄 봉사가 처음이었는데요. 아, 근데 오늘 약간 이렇게 나와서 연탄 나르고 하, 하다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, 그리고 뭔가, 어, 기분이 되게 좋고, 명절 전에 또 이렇게 나와서 봉사를 하니까 되게 어, 마음이 따뜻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희망꼬리 화이팅!